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다는 이유로 오일팔 관련 형사재판에 출석하지 않고 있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 최근 강원도 한 골프장에서 라운딩하는 모습이 공개되자 법정 불출석 허가를 취소해야 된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. 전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사월 발간한 회고록에서 오일팔 당시 헬기 기총소사는 없었던 만큼 조비오 신부가 헬기 사격을 목격했다는 것은 왜곡된 악의적 주장이다. 조 신부는 성직자라는 말이 무색한 파렴치한 거짓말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 회고록이 나오자 조 신부 측이 전 전 대통령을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해 지난해 오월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하지만 전 전 대통령 변호인은 전 전 대통령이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다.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. 원거리 이동이 어렵다는 이유를 들어 피고인 불출석 허가 신청서를 냈습니다. 전 전 대통령의 멀쩡한 골프 라운딩 모습이 공개되자 이 사건 고소 대리인과 오일팔 단체, 광주 지역 시민단체는 불출석 허가를 즉각 취소해야 된다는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.